닉네임 한번 보자. 처음 보는데? 얘가 불삼이라고? 전혀 불삼 같진 않은 느낌이었는데. 뭐야, 어디 갔냐? 우리 강조, 우리 강조했다. <laughs> 왜 말도 안 하고 가냐? 아, 이게 뭔가 일본어가 길쭉길쭉하면 좋은 기억이 없는데. 가자, 가자. 괜찮아. 요번, 원래 이번 라운드까지는 도덕적으로 이제 따여줘야 돼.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아, 근데 아울러가 좀 무서운데? 내 큐큐 실력이면 안 맞지.
I'm fine.
Elbow, elbow, no one side, elbow.
Screen, screen.
아, 전염됐다. 아, 사이버 코로나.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 홍콩 서버야? 키당 천 하시겠습니까? 제가 그 발언을 기다리면서 이렇게 못 쏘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바로 가시죠. 저 일부러 이렇게 공사 쳐놓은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몽규 건설 let's go. 어, what the fuck?
He's blind, he's blind. I'm blind, I'm blind. I'm also blind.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o! What the fuck? 왜 이렇게 잘해? 하던 대로 해. 원래 잘했구나 우리 팀.
dollar, bro.
Oh, this is Hong Kong server?
Yeah, yeah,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I don't know why you say Japan, bro.
Oh, sorry. Oh, that name on Japanese Fungo. Do you know Fungo?
I know Tony Ma, bro.
아니, 그건 안 물어봤는데.
이번 나 킬, 이번 나 킬당 이천.
아니, Oh my god? No cover? 아, 그, 아, 그, 아, 너무 빨랐어요, 방금. 아, 보세요. 사 kill 십육 death? 절대 안 합니다.
Skyvens.
네! 우리 미션 걸어주는 분들 한방 웃음이네. 오케이, 지금부터는 모드를 바꾸겠습니다. 인간 변기 모드.
어?
인간 변기 아니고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오늘
스파이크, 스파이크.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Let's go, let's go. 야, 근데 우리 팀 왜 항상 전판 레이즈 같은 놈들이 한 명씩 껴있냐? 케벤, 케벤, you don't know? 케벤, 케벤, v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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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nt.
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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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
어. 슛!
One side, one.
아니, 아직도 그대로 남아있어? Heaven, heaven, heaven! Nice.
한 명 남았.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오, nice. 아, 사이퍼 금쪽아 너 이제 살아나야 돼. 한숨이 절로 나오지 그냥. <laughs> 한숨을 쉰대? 같이 밑바닥 기던 시절 잊었... 어, 저 벌써 잊었는데요? 제가 언제 기었죠? 바닥에서?
간바테 세퍼.
<laughs> Wake
<laughs>
I'm dying.
up, Cypher. Wake up.
Right.
Yeah.
You you are Korean?
No, no, no. I'm from Philippines.
Fuck you, bro.
What? What? I'm Philippines. 살랄랄 마카이동.
Oh man, where you from?
사이퍼 India.
India? Okay.
Oh, so far.
<laughs>
Cypher Korean, Red Japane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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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hilippine, Philippine.
Hey,
Real Filipino. What the fuck ever?
many men.
캐벤트, 캐벤트.
One minute, get.
Chat mid, chat mid.
아, 죽지만 마, 얘들아. 나 돌고 있으니까 좀 천천히 해, 하려면.
스파이크 설치.
어.
Side.
No.
Nice.
Why? Why kill?
Oh.
What the fuck? Why kill이 무슨 말이니? 잡아야지.
What's ball?
캐벤트, 캐벤트.
So blending, bro.
What the?
Nice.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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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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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ll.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more.
No! Half 에이치피!
Help me!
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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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브.
Nice.
아, 스카이 바보 새끼야.
야, 시바사키.
야이, 야이 스카이 씨바 새끼야. <laughs> 한국어 욕 모르는 척 해야지. 외국인 척 그냥 자연스럽게 욕하기.
Oh, I whiff. B F one, B F one. Nice.
Nice!
One more, one more, one more, one more.
Nice! You too, we too.
four v one, four v one. Nice, nice.
지지 guys. 보셨죠? 십구 킬까지 올라오는 거. 분명 이 새끼 전반 때 사 킬 딸이었는데 십구 킬까지 올라왔다. Holy holy. 대충 증명이 됐을 겁니다. 제 레이즈 실력. 이제 저의 레이즈 실력을 모함하지 말아주세요.
안녕하세요.
고고싱.
게임을 찾았습니다.
원래 마우스패드는 저 뭐냐 세턴 프로인데 콜라 쏟아가지고 뭐 먹다 <laughs> 버렸어요. 지금 계속 마우스 돌릴 때마다 마우스가 바깥으로 나가. 패드 바깥으로.
아니 씨발 미리 말했어야지. 뷰 안 했을 텐데.
<laughs>
거비 거비 거비. 파라노야 베스트 플레이스.
뒷방으로는 밥이 안 돼.
저리 비켜!
가서 맛 좀 보여줘.
왔다.
곳이 당했다. 잡았다.
엄마.
스파이크 설치 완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날아라 기절봇.
어이!
Nice.
좋아, 가자. 지원봇 스파이크 설치 예정.
Stop.
다들 어디 숨어 있지? 고마워 지원봇. 요동봇 준비.
반갑고 반갑고 반갑고. I can flash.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기절봇 출동.
아, 저기로 갔네. 야, 오야 오야.
내가 왔어.
Nice.
가서 맛 좀 보여줘. 여기 다시 가볼까?
냠냠 먹어주고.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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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Wait for ulti.
요동봇 준비 완료.
사이트로 갈 거임.
다시 간다.
백사로.
요동봇 잡았다.
선 선 선 선 선 선.
자, 지원봇 설치 중.
Multi multi.
네 위치는 파악됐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고마워 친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Side, side, side. Nice.
잘난 척하더라니.
우! 헝그리 정신 끝내고 밥 먹자. 어, 근데 배에서 꼬르꼬르 너무 나는데.
여기야.
야야야, 또 나야? 오케이. 서서 씨 살았다 살았다. 오오, 왜 그래 왜 그래 핑스야.
날아라 기절. 들어버려 폭파봇. 잘가 친구.
오케이. 울티 울티.
가서 맛 좀 보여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괜히 썼는데?
Yes, last O P.
요동봇
Go, go, go.
Stun stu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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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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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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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지.
안 되다.
귀여운 거 보여줬는데 갑자기 쇼트를 끊으시면. Oh my god, 이코 프레이거. Oh my god, stop stop stop.
Stop, stop, stop!
오케이, nice nice stop.
지원봇 파이팅! 날아라! 기절봇 대상 확보.
야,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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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아야 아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유 아니 형 총알이 왜 이렇게 없어?
아,
말을 해야지.
존나 잘 쐈어.
형 존나 잘 쏘면 고스트로도 잘 쏠 수 있지 않나?
아니, 아니, 안 맞아, 안 맞아. 어,
총 발견.
저 배우시네.
<laughs> 아, 왜 졌는데 졌는데 왜?
<laughs>
기절봇! 저기 누가 있어?
어, 에이 에이 매니 매니.
폭파봇 지옥!
여기 고인데? 캐비 캐비 캐비.
날아라! 가서 찾아 친구!
No smoke main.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넌 여기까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왜, 왜, 왜?
어, 레이즈가 존나 거네.
오! 레이즈 report please.
시끄럽네.
제트님, 지금 개코가 잘하고 있습니까? 레즈가 잘하고 있습니까?
내가 왔어.
제트님, 딱 얘기해 주십시오.
아 정확히 아 정확히 얘기해주세요 진짜로. 저 방금은 셰리프로 클러치했습니다 두 명.
제트님, 제 봐야 돼요, 우정.
다시 볼 사이 아닙니다.
네, kill이 높은 사람이 잘하고 있는 게 아닌가.
아 저 아니 저 entry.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총알이 없네. <laughs> 티피 엘보, 티피 elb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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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bow.
아이고, 아이고.
스파이크가
아, <laughs> 너무 아깝다.
어, 로로로로.
아, 이건 또 kill 먹겠네. 피짜리. 이건 또 우주에 되겠지. 십이 킬이라서. 또 개피 킬 먹고, 어? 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프, 아프.
런런 원 에이치피 원 원 에이치피 원 에이치피 원 에이치피.
오케이, 원 에이치피.
스파이크 설치.
나이스.
아니네. 진짜 좀 그렇다. 필 먹고 carry라는 거.
머리 깠잖아.
그건 나는 모르는 사실이고. <laughs> 자, 상대 제트가 분명 대시를 긁고 elbow로 뛸 겁니다. 그럼 바로 뛰어가가지고 shorty로 턱 턱. 제 말은 실화가 됩니다.
잡았고 요동봇이 다시 간다. 요동봇이 맞췄어.
적군이 한 명 남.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게 헤드가 안 꽂혀? 하, 레이즈 차이. 이렇게 클러치를 못할 수가. 아, 이랬으면 나도 이렇게 안 했지. 원에미.
터터터터터터터터 투비 투비.
<laughs> 잘 묻습니다.
어, 오멘컨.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날아라 기절봇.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처치 완료. 지원봇 파이팅! 지원봇이 당했어. 가라 푸파봇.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laughs> 레이즈 너프. <laughs> 지지 지지.
가서 맛 좀 보여줘.
야, 한 번 더.